김민수는 매주 토요일 아침 아내 박지연과 함께 집을 나섰다. 서울 외곽의 작은 동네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봉사활동은 부부의 주말 루틴이었다. 민수는 조용하고 성실한 성격으로 복지관에서 음식을 배식하거나 아이들과 책을 읽는 일을 묵묵히 해냈다. 반면 지연은 사교성이 뛰어나 어디서나 사람들과 쉽게 어울렸다. 그녀의 웃음소리는 복지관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고 민수는 그런 아내를 보며 늘 자랑스러웠다. 하지만 요즘 들어 그 자랑스러움이 점점 묘한 불안으로 바뀌고 있었다. 복지관에 도착한 부부는 각자 맡은 일을 시작했다. 민수는 주방에서 밥을 퍼 담는 일을 도왔고 지연은 아이들과 함께 공기놀이를 하며 웃고 떠들었다. 지연 씨 진짜 에너지 넘친다. 복지관 직원인 이수진이 지연에게 엄지를 치켜 세웠다. 지연은 머쓱하게 웃으며 말했다. 아, 그냥 애들이 귀여워서요. 같이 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민수는 멀리서 그 모습을 보았다. 지연의 밝은 미소는 늘 익숙했지만 오늘따라 그 미소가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다. 봉사활동이 한창일 때 민수는 지연이 자리를 비운 걸 눈치챘다. 주방에서 쌀을 씻던 그는 고개를 들어 복지관 홀을 둘러보았다. 아이들과 놀던 지연이 보이지 않았다. 지연 씨 어디 갔지? 민수가 혼잣말로 중얼거리자 옆에서 설거지를 하던 아주머니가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아마 창고에 물건 가지러 갔나 보죠. 오늘 물품 정리한다고 하던데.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 한구석이 묵직해졌다. 창고라. 지연은 최근 봉사활동 중 자주 창고에 간다고 했다. 물건을 정리하거나 재고를 확인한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민수의 머릿속에는 자꾸만 이상한 상상이 떠올랐다. 한 시간쯤 뒤 지연이 돌아왔다. 그녀의 뺨은 살짝 상기되어 있었고 머리카락이 살짝 흐트러져 있었다. 민수는 그녀를 보자마자 물었다. 지연아, 어디 갔다 온 거야? 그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담담했지만 눈빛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다. 지연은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아, 창고에 갔다 왔어. 물품 정리하다 보니 시간 좀 걸렸네. 민수야, 오늘 애들 밥 잘 먹었어? 그녀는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렸고 민수는 더 묻지 않았다. 하지만 그 순간 지연의 손목에 묻은 먼지와 그녀의 살짝 떨리는 목소리가 민수의 눈에 들어왔다. 창고에서 뭐 한 거지? 민수는 속으로 되뇌었다. 그날 오후 봉사활동이 끝나고 부부는 집으로 돌아왔다.
지연은 평소처럼 핸드폰을 보며 깔깔 웃었고 민수는 소파에 앉아 TV를 켰다. 하지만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지연이 창고에 간다고 했던 순간들, 그녀가 돌아올 때의 미묘한 표정, 그리고 최근 들어 자주 보이는 그녀의 산만한 행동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민수는 지연을 사랑했다. 결혼 7년 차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아꼈고 큰 다툼 없이 지내왔다. 하지만 사랑이 깊을수록 불안도 깊어지는 법이었다. 민수는 지연이 자신에게 무언가를 숨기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저녁 식탁에서 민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연아, 요즘 봉사활동 재밌어? 지연은 포크를 내려놓고 활짝 웃었다. 응, 진짜 재밌어. 사람들도 다 착하고 애들 보면 힐링돼. 민수, 너도 재밌지? 그녀의 대답은 맑고 순수했다. 하지만 민수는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무언가를 감지했다. 그렇지. 근데 너 자꾸 창고 가는 거 좀 신경 쓰여. 민수가 말을 꺼내자 지연의 표정이 살짝 굳었다. 뭐? 창고? 그냥 물건 정리하러 가는 거야. 민수, 설마 뭐 이상한 생각하는 거야? 그녀는 농담처럼 말했지만 목소리에 날카로운 기운이 스쳤다. 민수는 더 캐묻지 않았다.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는 얼버무리며 밥을 먹었다. 하지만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침대에서 지연은 이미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녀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민수는 천장을 바라보았다. 지연이 창고에 간다고 했을 때 그녀와 자주 이야기를 나누던 젊은 봉사자 최현우의 얼굴이 떠올랐다. 현우는 최근 복지관에 합류한 대학생으로 지연과 자주 웃으며 대화하는 모습이 민수의 눈에 띄었다. 민수는 고개를 흔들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지만 불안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출근길에 복지관에서 만난 사람들의 얼굴을 하나씩 떠올렸다. 지연이 현우와 나눴던 대화, 그녀가 창고에서 돌아왔을 때의 흐트러진 모습, 그리고 그 순간의 어색한 웃음. 모든 게 우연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민수의 직감은 달랐다. 그는 결심했다. 다음 봉사활동 날 지연의 행동을 더 자세히 지켜보기로. 사랑하는 아내를 의심하는 일이 고통스러웠지만 진실을 모른 채로 불안에 시달리는 건 더 견딜 수 없었다. 민수는 차창 밖으로 스쳐가는 풍경을 보며 생각했다. 지연아, 제발 내가 잘못 본 거였으면 좋겠어. 민수는 복지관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내내 말이 없었다. 지연은 조수석에서 핸드폰을 보며 깔깔 웃고 있었다. 민수야, 이거 봐. 애들이 지난주에 만든 종이접기 사진 올렸네.
귀엽지? 지연이 핸드폰을 내밀었지만 민수는 고개만 살짝 돌려 화면을 보고 다시 앞을 바라보았다. 응, 귀엽네. 그의 목소리는 건조했다. 지연은 눈치채지 못한 듯 다시 핸드폰으로 시선을 돌렸다. 민수의 머릿속은 지난주 봉사활동에서 지연이 사라졌던 순간으로 가득했다. 창고에 갔다는 그녀의 말, 살짝 흐트러진 머리, 그리고 그 뒤에 어색한 웃음. 민수는 그 모든 게 우연이길 바랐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자라나는 의심은 점점 더 뿌리를 깊게 내렸다. 복지관에 도착하자 부부는 각자 맡은 일을 시작했다. 민수는 주방에서 김치찌개를 나누는 일을 도왔고 지연은 홀에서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음식 배식을 도왔다. 지연의 밝은 목소리가 복지관을 채웠다. 할머니, 이거 드셔보세요. 오늘 찌개 진짜 맛있어요. 그녀의 말에 어르신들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민수는 주방에서 그 모습을 힐끔 보았다. 지연은 언제나 저랬다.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고 분위기를 띄우는 재주가 있었다. 하지만 오늘 민수의 눈에는 그녀의 웃음이 지나치게 빛나 보였다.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듯한 과장된 밝음 같았다. 오전이 지나고 점심시간이 가까워지자 민수는 지연이 또 자리를 비운 걸 눈치챘다. 그는 주방에서 그릇을 닦다 말고 홀을 둘러보았다. 지연은 없었다. 민수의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다. 그는 손을 닦고 자연스럽게 홀을 걸으며 주변을 살폈다. 그때 복지관 입구 근처에서 웃으며 들어오는 최현우를 보았다. 현우는 최근 복지관에 합류한 대학생 봉사자로 키가 크고 얼굴이 반듯한 젊은 남자였다. 지연과 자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민수의 기억에 남아 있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현우도 방금 전까지 홀에 없었다. 민수의 눈이 가늘어졌다. 현우 씨 어디 갔다 오셨어요? 민수가 최대한 평온한 척 물었다. 현우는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곧 웃으며 대답했다. 아, 창고에서 물건 좀 옮겼어요. 그의 대답은 자연스러웠지만 민수는 현우의 손에 묻은 먼지와 살짝 젖은 셔츠를 눈여겨보았다. 창고? 민수는 속으로 되뇌었다. 지연이 사라진 곳도 창고였다. 우연일까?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수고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불길한 예감이 커져갔다. 얼마 뒤 지연이 돌아왔다. 그녀의 뺨은 상기되어 있었고 머리카락 몇 가닥이 귀 뒤로 흐트러져 있었다. 민수는 그녀를 보자마자 물었다. 지연아, 또 창고 갔었어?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에는 날카로운 기운이 스쳤다. 지연은 잠깐 멈칫하더니 밝게 웃었다.
응, 물품 정리하다 왔어. 다음 주만 하면 끝날 것 같아. 그녀는 민수의 눈을 피하며 얼른 주방으로 들어가 물을 마셨다. 민수는 그녀의 손을 보았다. 손톱 밑에 약간의 먼지가 끼어 있었다. 창고에서 물건을 옮겼다면 그럴 수 있었다. 하지만 민수의 직감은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속삭였다. 그날 오후 봉사활동이 끝나고 부부는 집으로 돌아왔다. 지연은 평소처럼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과일을 깎았다. 민수야, 귤 먹을래? 그녀가 귤을 내밀며 웃었다. 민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괜찮아. 그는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켰지만 화면에 집중할 수 없었다. 머릿속에는 지연과 현우의 모습이 맴돌았다. 지연이 창고에 간다고 했던 순간 현우가 같은 시간에 사라졌던 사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의 미묘한 표정. 모든 게 우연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민수는 그 우연이 너무 잦다는 걸 알았다. 저녁을 먹으며 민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지연아, 요즘 봉사활동에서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났지? 지연은 젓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끄덕였다. 응, 다들 착하고 재밌어. 특히 젊은 애들이 열심히 하니까 보기 좋더라. 그녀의 말에 민수는 살짝 목소리를 낮췄다. 최현우 그 친구도 열심히 하던데. 너랑 자주 이야기하는 것 같아. 지연의 눈이 살짝 커졌다가 이내 평온해졌다. 아, 현우? 걔 그냥 애 같아서 귀여워. 가끔 장난치면서 얘기해. 그녀는 웃으며 밥을 먹었지만 민수는 그녀의 손이 살짝 떨리는 걸 놓치지 않았다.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침대에서 지연은 이미 잠들어 있었다. 그녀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민수는 천장을 바라보았다. 지연과 현우가 창고에서 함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지연을 사랑했다. 7년간의 결혼 생활은 크고 작은 갈등이 있었지만 늘 서로를 믿으며 버텨왔다. 하지만 지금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다. 민수는 핸드폰을 꺼내 복지관 봉사자 단체 채팅방을 열었다. 현우가 올린 사진 속에서 지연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민수의 손이 떨렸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출근길에 결심했다. 다음 봉사활동 날 지연의 행동을 더 가까이 지켜보기로. 그녀가 정말 창고에서 물건을 정리하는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지 확인해야 했다. 그는 지연을 의심하는 자신이 싫었다. 하지만 진실을 모른 채 불안에 시달리는 건 더 견딜 수 없었다. 민수는 차창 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지연아, 제발 아닐 거야. 김민수는 더 이상 모르는 척할 수 없었다. 지난 두 번의 봉사활동에서 지연이 사라졌던 순간 최현우의 동선 그리고 그들의 어색한 표정은 민수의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재생되었다. 그는 지연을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지금 그를 괴롭히고 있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게 두려웠지만 불안 속에서 스스로를 갉아먹는 건 더 견딜 수 없었다. 이번 봉사활동 날 민수는 결심했다. 지연의 행동을 끝까지 주시하고 그녀가 정말 창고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확인할 것이다. 그는 아침에 집을 나서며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보았다. 눈밑이 거뭇했고 입꼬리는 굳어 있었다. 민수야, 무슨 고민 있어? 얼굴이 안 좋아. 지연이 걱정스러운 척 물었지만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냥 좀 피곤해서. 그의 목소리는 메말랐다. 복지관에 도착하자 민수는 평소처럼 주방으로 향했다. 지연은 홀에서 아이들과 놀며 웃고 있었다. 그녀의 밝은 목소리가 복지관을 채웠지만 민수에게는 그 웃음이 가식적으로 들렸다. 그는 김치찌개를 젓는 척하며 지연을 예의주시했다. 그녀가 아이들과 공기놀이를 하다 고개를 돌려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는 순간 민수의 시선이 그 방향을 쫓았다. 최현우였다. 현우는 복지관 입구에서 물통을 나르며 지연을 힐끔 보고 있었다. 그들의 눈빛이 교차하는 순간 민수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무언가 묘한 공기가 그들 사이를 오갔다. 오전이 지나고 점심 배식이 시작될 무렵 민수는 지연이 또 자리를 비운 걸 눈치챘다. 그녀는 방금 전까지 어르신들에게 밥을 나눠주고 있었다. 민수는 주방에서 그릇을 정리하다 말고 홀을 둘러보았다. 지연은 없었다. 그는 손을 닦고 조용히 홀을 빠져나왔다. 복지관 뒤편으로 이어지는 좁은 복도를 따라 걸으며 그의 심장은 터질 듯 뛰었다. 복도 끝에 낡은 창고 문이 보였다. 문은 살짝 열려 있었고 안에서 희미한 소리가 새어나왔다. 민수는 숨을 멈췄다. 그 소리는 사람의 목소리였다. 낮고 부드러운 거의 속삭이듯 들리는 대화였다. 민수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냈다. 그의 손이 떨렸다. 카메라 앱을 열고 녹화 버튼을 누른 뒤 그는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다가갔다. 창고 안은 어두웠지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희미하게 내부를 비췄다. 그 빛 속에서 민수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았다. 지연과 현우가 서로를 끌어안고 있었다. 지연의 손은 현우의 목을 감고 있었고 현우의 손은 지연의 허리를 단단히 붙잡고 있었다. 그들의 입술이 맞닿아 있었고 옷은 살짝 흐트러져 있었다.
민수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그는 숨을 쉴 수 없었다. 카메라가 그 순간을 담고 있었지만 그의 눈은 이미 눈물로 흐려지고 있었다. 지연아. 민수의 목소리가 무의식적으로 새어나왔다. 그 작은 소리에 지연이 화들짝 놀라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눈이 민수와 마주쳤다. 민수야. 지연이 비명을 지르듯 소리쳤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에는 공포와 당황이 가득했다. 현우도 민수를 보고 얼어붙었다. 형, 이게. 현우가 말을 더듬었지만 민수는 이미 문을 쾅 닫고 돌아섰다. 지연이 창고에서 뛰쳐나오며 그의 팔을 붙잡았다. 민수야, 제발. 이게 아니야, 오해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민수는 그녀의 손을 뿌리쳤다. 오해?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지연아. 그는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복지관을 빠져나왔다. 복지관 밖으로 나온 민수는 주차장으로 걸어갔다. 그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머릿속에는 방금 본 장면이 반복 재생되었다. 지연의 흐트러진 머리, 현우의 손, 그리고 그들의 밀착된 몸. 민수는 차에 올라타 핸드폰을 꺼냈다. 녹화된 영상은 30초 남짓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의 7년 결혼 생활이 무너지는 순간이 담겨 있었다. 그는 영상을 재생하지 않았다. 볼 용기가 없었다. 대신 그는 차창 밖을 바라보며 이를 악물었다. 배신감, 분노, 그리고 슬픔이 뒤엉켜 그의 가슴을 짓눌렀다. 지연이 복지관 밖으로 뛰쳐나왔다. 민수야, 제발 얘기 좀 해. 그녀는 차 문을 두드리며 울먹였다. 민수는 그녀를 외면한 채 시동을 걸었다. 집에서 얘기해. 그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지연은 차 문을 붙잡고 서 있었지만 민수는 엑셀을 밟았다. 차가 복지관을 벗어나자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는 운전대를 꽉 쥐며 생각했다. 지연은 그의 전부였다. 하지만 지금 그 전부가 산산이 부서졌다. 그는 결심했다. 지연과 이혼할 것이고 최현우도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그 순간 민수의 마음은 복수로 물들기 시작했다. 김민수는 집에 돌아와 지연과 마주 앉았다. 거실은 고요했고 테이블 위에 물컵만이 그들의 침묵을 채웠다. 민수의 눈은 차갑게 굳어 있었다. 설명해봐. 그의 목소리는 얼음 같았다. 지연은 고개를 숙이고 손을 떨며 말했다.
민수야, 제발 그건 실수였어. 나도 모르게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지만 민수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다. 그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창고에서 녹화한 영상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실수? 민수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갈라졌다. 이게 실수로 보이냐, 지연아? 지연은 영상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녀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흐느꼈다. 미안해, 제발 민수야, 한 번만 용서해줘. 하지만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너한테 7년을 줬어. 그런데 이게 내가 나한테 준 답이야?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거실 창문으로 걸어갔다. 창밖의 어두운 거리는 그의 마음처럼 텅 비어 있었다. 이혼하자. 민수의 말에 지연이 벌떡 일어났다. 민수야, 안 돼. 우리 애도 생각해줘. 그녀는 민수의 팔을 붙잡았지만 그는 차갑게 뿌리쳤다. 애? 지금 애 얘기할 때야? 내가 먼저 우리 가정을 배신했어. 민수는 지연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리고 최현우 그 자식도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지연의 눈이 공포로 물들었다. 민수야, 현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제발 그 애는 건드리지 마. 그녀의 말은 민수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럼 왜 창고에서 그랬어? 민수는 이를 악물었다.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침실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지연은 문 밖에서 울며 애원했지만 민수는 귀를 막았다. 그의 머릿속에는 복수와 배신감만이 가득했다. 다음 날 민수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다. 그는 담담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핸드폰 영상을 보여주었다. 변호사는 안경을 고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증거가 확실하군요. 이혼 소송은 물론 최현우를 상대로 한 상간남 소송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민수 씨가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지연이랑 현우 둘 다 대가를 치르게 해주세요. 변호사는 메모를 하며 답했다. 알겠습니다. 법적으로 최대한 유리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사무실을 나선 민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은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마음과 달랐다. 그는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영상을 다시 보았다. 지연과 현우가 끌어안고 있는 30초짜리 영상은 그의 가슴을 찢었다. 사랑했던 시간, 함께했던 추억, 그리고 그 모든 걸 짓밟은 지연의 배신. 민수는 영상을 삭제하지 않았다. 그건 그의 분노를 불태우는 연료였다. 그는 차에 올라타 중얼거렸다. 지연아, 너도 그 자식도 끝까지 후회하게 만들 거야. 그의 눈에는 이제 슬픔 대신 단단한 결심만이 남아 있었다.
김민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온 서류를 손에 들고 복지관으로 향했다. 이혼 소송과 최현우를 상간남으로 고소하는 서류는 이미 법원에 제출된 상태였다. 민수는 차 안에서 서류를 내려다보았다. 지연의 서명은 떨리는 글씨로 적혀 있었다. 그녀는 결국 이혼에 동의했지만 민수의 마음은 여전히 차가웠다. 그는 복지관에 사건을 알리기로 했다. 지연과 현우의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 배신이 아니었다. 그들의 부적절한 행동은 봉사활동의 신뢰를 무너뜨렸다. 복지관에 도착한 민수는 운영 책임자인 이수진을 만났다. 민수 씨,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수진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민수는 담담하게 말했다. 지연이랑 현우 때문에 왔습니다. 그는 핸드폰 영상을 보여주며 창고에서의 일을 간략히 설명했다. 이수진의 얼굴이 굳어졌다. 이런 일이 민수 씨 정말 죄송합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민수는 고개를 저었다. 책임지실 일은 아니에요. 다만 이런 일이 다시 안 생기게 조치해 주세요. 이수진은 현우를 봉사활동에서 제외하고 지연에게도 참여를 제한하겠다고 약속했다. 며칠 뒤 법원에서 첫 심리가 열렸다. 민수는 변호사와 함께 법정에 앉았다. 지연은 맞은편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녀의 눈은 퉁퉁 부었지만 민수는 시선을 피했다. 판사는 민수의 제출한 영상과 증거를 검토하며 이혼 절차를 진행했다. 상간남 소송도 함께 다뤄졌다. 최현우는 법정에 나오지 않았지만 민수의 변호사는 그의 불륜 행위가 민수의 가정을 파괴했다고 강하게 주장했다. 피고 최현우는 원고의 배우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며 가정의 평화를 침해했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렸다. 심리 후 민수는 법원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변호사가 다가와 말했다. 민수 씨, 증거가 확실해서 승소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혼도 상간남 소송도 잘 마무리될 겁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었다. 승소가 그의 상처를 치유할 수는 없었다. 그는 차에 올라 집으로 돌아갔다. 텅 빈 집은 이제 그의 새로운 현실이었다. 그날 밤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지연과의 7년 함께했던 웃음과 눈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린 배신. 그는 지연을 용서할 수 없었다. 하지만 복지관에 알리고 법적 절차를 밟으며 그는 조금씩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있었다. 민수는 서류를 정리하며 중얼거렸다. 이제 새로 시작해야지. 그의 눈에는 단단한 결의가 깃들어 있었다.
복지관은 더 이상 그의 공간이 아니었지만 그는 스스로를 되찾기 위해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